짜잔, 여러분, 아주 소중한 택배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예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포장만 봐도 대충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짐작이 가시죠? 짜잔! 책 한 편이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이 책은 비매품 무료입니다. 어떤 책이냐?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지하철시 공모전 선정작 모음집 맞습니다. 제가 이번에 영상 유튜브 처음 시작하면서 초반에 그 투고를 좀 여러 군데 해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지하철시 공모전이었습니다. 이게 왜 우리 지하철 같은 거 타다 보면은 그 승강장 안전문? 스크린도어 있잖아요. 그 스크린도어에 시 같은 게 좀 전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시들이 알고 보니까 그냥 일반 시민분들의 시를 응모 받아가지고 거기서 몇 편 선정이 돼가지고 그 시들을 전시하는 거더라고요. 저도 올해 처음 알았는데 운이 좋게 당선이 돼가지고 제 시도 이제 지하철역에 걸리게 될 겁니다. 듣기로는 다섯 군데 정류장, 다섯 군데 역에 걸릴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정해지진 않았어요. 십이월 말쯤에 공사를 해서 내년부터 아마 선보인다고 하는데 얼른 제 시가 지하철에 전시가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가 되면은 저도 서울에 <laughs> 올라가가지고 제 시가 전시된 스크린도어 앞에서 사진을 찍어보고 싶어요. 인증샷 같은 거 한번 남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피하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별똥별인 줄 알고 소원 빌면 반딧불이들 키득하고 웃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속았던 건지 이 섬의 반딧불이들 당신 얘기로 떠들썩하다네요. 약간 좀 머쓱하긴 한데 밝은 내용의 시잖아요. 제가 원래 이런 시를 거의 쓰지 않습니다. 항상 우울하고 한탄하는 시만 쓰다 보니까 시민분들 많이 오가면서 힘드실 텐데 그런 시 쓰면은 별로 좋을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쓴 시 중에 제일 밝은 내용의 시를 투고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운이 좋게 당선이 됐어요. 기분이 좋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도전을 해서 꼭 선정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매년 선정이 되, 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편집할 때 해야지.
이렇게 주차장에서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걸어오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계단 오르막길 시작이에요. 여기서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한 십 분 정도였던 것 같은데 한번 이번에 올라가면서 재볼게요. 요렇게 전부 다 계단길이어서 크게 올라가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경사가 좀 있다 보니까 힘드실 순 있어요. 그래도 뭐 한라산에 비교하면 잠깐이니까 힘내서 올라가 보죠. 올라가면 정말 예쁩니다. 한라산은 분화구 하나잖아요. 여긴 분화구 세 개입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자, 그러다 보면 이렇게 계단길이 끝이 납니다. 그러면 그냥 다 올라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정상입니다. 때를 잘 못 맞춰서 왔나봐요. 아, 원래는 이 억새가 정말 예쁘게 이 분화구를 완전 도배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살짝 심심한 느낌입니다. 요 며칠 주말마다 비가 와가지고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살짝 미뤘던 거거든요. 심지어 지금 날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보세요. 아까까지만 해도 비가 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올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큰맘 먹고 왔더니 아, 아쉽게 억새가 좀 지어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오름 자체가 워낙 예쁘니까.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하고 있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위에서 보면은 왜 저 산들을 오름이라고 부르는지 알겠죠? 이렇게 평탄한 길에 혼자 우뚝우뚝 서 있습니다. 저 동쪽엔 더 많아요. 저기 다랑쉬 오름 보이도 보이고 용눈이 오름도 보이고 다 좋아했던 오름들이네요. 어디를 어떻게 찍어도 예쁩니다. 따라비오 오름은 분화구가 세 개가 있어요. 여기 오른쪽으로 보이는 분화구 하나 있고 저 정면에 멀리 보이는 분화구 바로 있죠. 그리고 여기 요 아래쪽으로도 분화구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화구 사이사이 이렇게 길을 걸 지나갈 수 있게 돼 있는데 이게 정말 예뻐요.
최대한 예쁘게 찍으려고 천천히 내려가고 싶은데 내리막 경사가 급해서 저도 모르게 뛰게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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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아, 황금빛 억새입니다. 어, 영상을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지만 눈으로 보면 진짜 은빛, 은빛이에요. 은빛. 은빛 억새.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있는 봉우리가 따라비 오름에서 제일 높아요. 그래서 저기를 아마 정상으로 취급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기까지 갔다가 저 표선 바다가 내려다 보이면 표선도 보고, 저 멀리 보이는 바다가 표선 바다예요. 표선 바다. 그리고 저쯤이 제가 사는 남원쯤 되겠네요. 풍력 발전기들 쭈르륵 늘어서 있고, 아, 예쁘네요. 일단 이렇게 분화구를 한 바퀴 돌고 옷을 벗어야겠습니다. 저기 아까 내려올 때 사람들이 얇은 티셔츠 하나만 입고 내려오시길래 어, 안 추운가 했는데 올라오니 덥네요. 다 이유가 있었어요. 저기 보면은 저 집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 저게 그 뭐야, 화재 화재 감시 하시는 분들이 근무하는 초소 같은 건데, 그 시청에서 아마 사람들 채용하거든요. 예전에 지원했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오름 진짜 좋아한다고 어필 해놨는데 그래도 떨어졌어요. 자, 이렇게 따라비 오름을 산책하고 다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올라가는데 시간이 많이 안 걸려가지고 의외였어요.